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칠 절부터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칠 절부터 사십 절까지의 말씀, 저와 함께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이미 감람산 내리막길에 가까이 오심에 제자의 온 무리가 자기들이 본 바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무리 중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선생이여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하거늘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하시니라. 아멘. 무엇으로 가득 차 있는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사순절기의 마지막 주일인 종려 주일입니다. 이 종려 주일이란 이 종려나무를 뜻하는 종려, 그리고 영어로는 팜 트리라고 하는데 이날을 이제 기념하는 주일이라는 뜻입니다. 이 종려나무는 이제 우리나라에선 사실 제주도 말고는 볼 수 없는 이런 야자수와 같은 나무인데요. 이것보다는 조금 더 큰 나무들이 이렇게 팔레스타인 땅에 이렇게 많다고 합니다. 자, 이것은 뭐 팔레스타인 지방뿐만 아니라 이제 약간 열대 기후에 있는 쪽에서는 많이 자라는 그런 나무 같아요. 그런데 이 종려나무 가지는 이제 그 당시에 헬라 문화권 속에서 언제 사용되었냐면 로마 장군의 개선식 때 사용하던 나무였습니다. 물론 구약에도 종려나무가 등장하긴 하지만 이 종려나무 가지가 사용됐던 것은 초막절 절기 때고 지금 예수님께서 여기 계시는 유월절 절기와는 사실 상관이 없는 나무죠. 그런데 이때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다고 하는 것은 이 로마, 로마 제국 하에 있으면서 그 문화가 이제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도 퍼졌다는 것을 뜻하죠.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아멘. 자, 우리가 복음서를 보면 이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예수님을 맞이했다는 표현은 오직 요한복음에만 등장합니다. 나머지 복음서에서는 그저 외쳤다라는 표현만 나오고 종려나무 가지는 등장하지 않죠. 자, 요한복음의 저자는 이 요한복음을 읽었던 독자들이 아무래도 이제 로마 문화권 속에 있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의 이해를 좀 더 돕기 위해서 다른 데서는 기록하지 않았던 종려나무 가지 이 부분을 조금 더 강조해서 언급한 것이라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종려나무 가지를 흔든 다음에 교회 전통에서는 이 가지들을 모아서 태웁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 재를 일 년 동안 보관하고 있다가 그 이듬해 재의 수요일 날 이렇게 이마에 그 재를 바르면서 너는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라는 것을 새기지요. 그러니까 이 일 년 동안이 사실 어떤 순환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승리의 가장 큰 기쁨, 세상의 영광, 그런 것들을 상징하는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어요. 내 인생이 정점에 도달했다는 거죠. 그리고 이걸 태워서 일 년 동안 보관하고 있다가 일 년 후에 이마에 바르면서 너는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이, 이 사이클이 뭐냐면은 네가 아무리 영화로웠다 할지라도 너는 결국 흙이 될 거야. 너를 그렇게 기쁘게 했던 그 모든 것들은 결국 사라져서 재가 될 거야. 너는 이것을 잊으면 안 돼. 일종의 라틴어로 하면은 메멘토 모리와 같은 것들을 반복하는 이런 절기의 순환을 만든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종려주일을 단순히 기쁨과 승리의 절기 이렇게 볼 것이 아니라 사실 고난주간을 들어가는 입성, 고난주간의 시작, 이 날로서 더욱더 그 의미를 되새겨야 합니다. 자, 교회 전승에서 전하는 예수님의 마지막 주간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걸 보통 성주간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는 예루살렘, 특히 성전에서 이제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래서 뭐 가판대를 정화시키는 그런 사건도 일어났고요. 이렇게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이렇게 활동하시다가 이제 목금토는 특별히 파스카, 파스카는 이제 부활절을 뜻하는 헬라어인데요. 이 파스카 성삼일이라고 하는데 목요일 날에는 성찬식과 세족식, 그리고 겟세마네로 올라가 기도하셨고요. 그리고 성금요일, 금요일 새벽에 재판을 받으시고 오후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성토요일은 무덤에 머무셨던 그 고요하고도 적막한 침묵의 시간을 가리킵니다. 특별히 이제 성토요일 같은 경우는 교회가 전통적으로 모든 행사를 하지 않습니다. 가톨릭 교회 같은 경우는 이 성토요일에는 어떤 뭐 미사 일절 없고요. 심지어 고해성사도 받지 않고 장례 예전도 집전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뭐 지금 우리로서는 조금 이제 어려운 부분이긴 합니다만, 그렇게 해서 온 교회가 이제 검은 천으로 둘러싸고 이 부활의 빛을 기다리는 겁니다. 주님께서 캄캄한 무덤에 계셨듯이 우리도 이 캄캄함 속에서 주님의 부활을 기다리는 것으로 이 토요일 날을 가장 고요하고 침묵 가운데 그렇게 보냈던 것이죠. 이렇게 해서 이제 고난 주간이 끝이 나고 마침내 부활의 기쁨이 우리를 기다리게 됩니다.
자, 이 교회가 이런 절기를 제정한 순서를 보면 이 부활절과 고난주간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교회는 맨 처음에 부활절을 정했습니다. 그리고 부활절을 더욱더 기쁨과 소망 가운데 맞이하기 위해서 성금요일 예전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 단순히 성금요일 이 하루 갖고는 안 되겠다. 한 주를 통째로 예수님의 삶과 고난을 묵상하는 시간을 갖자 해서 고난주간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고난주간만으로도 부족한 것 같다 해서 사십 일간의 영적인 순례의 여정을 되새기는 사순절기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예수님의 생애의 시작을 알리는 주현절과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오신 성령님을 기념하는 성령 강림절, 그리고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성탄절과 예수님의 탄생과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대림절기까지 이렇게 교회의 절기가 제정되어 지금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제 내일부터, 정확히는 사실 오늘부터예요. 오늘부터 시작하는 이 고난 주간은 이처럼 기독교의 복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건들이 그야말로 총집되어 있는 아주 중요한 날이라는 거죠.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돌아여 돌아가신 예수님, 그리고 우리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 우리가 그 고난을 묵상하며 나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의 부활에 동참하는 그야말로 기독교의 신비의 모든 것들이 이 한 주간의 모든 사건 속에 집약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한 주간 동안 정말로 예수님에 대한 생각, 예수님에 대한 마음으로 가득 차 있을 때 비로소 다음 주에 오는 이 부활의 기쁨이 우리 안에 더욱더 큰 사건으로 다가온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예수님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 우리가 흔한 표현으로 예수님으로 충만하다는 것이 도대체 어떤 의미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아닌 다른 것들로 채워져 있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넌지시 전해주고 있습니다. 복음서 중에 누가복음은 그 읽을 때 굉장히 다른 복음서와 다른 재미가 있어요. 이제 각각의 복음서는 복음서별로 일종의 저자의 강조점이 있는데, 마태복음 같은 경우는 구약 율법을 완성하시고 선지자들의 약속을 이루시는 예수님을 강조하고, 마가복음은 예수님의 행동을 굉장히 강조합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에는 곧 즉시라는 표현이 성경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곧 행동하셨다. 예수님께서 즉시 행동하셨다. 이런 표현들 말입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은 다른 복음서와 달리 예수님의 동선을 강조합니다. 예수님의 동선. 갈릴리에서 어디로 가셨고 갈릴리에서 드디어 여리고로 내려가셔서 여리고에서부터 예루살렘까지 올라가신 그 여정을 누가복음만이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죠.
자, 왜 올라가셨다는 표현이 성경에 등장하냐면 이것은 여리고와 예루살렘의 해발 고도 차이 때문입니다. 여리고는 해수면이 굉장히 낮은 도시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은 상대적으로 높은 도시였죠. 그러니까 여리고에서부터 출발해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은 올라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런 표현이 등장하죠. 삼십칠 절이 이미 감람산 내리막길에 가까이 오심에 제자의 온 무리가 자기들이 본 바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자, 감람산 내리막길이고요. 제자의 온 무리가 외쳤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시 그림으로 돌아가면요. 자, 감람산, 그러니까 예루살렘보다 살짝 높은 이 감람산에서 이제 예루살렘을 향하여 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자, 구약 성경을 보면 여리고성의 별명이 나옵니다. 그 성을 종려나무성이라고 불렀습니다. 종려나무성. 자, 이걸 한번 당시 사람들의 입장 속에서 한번 상상을 해봅시다. 종려나무는 그 시대, 예수님 시대에 승리를 상징하는 나무였죠. 그러니까 월계관과 더불어서 승리를 환호하는 어떤 그런 나무였습니다. 그런 것이 가득한 성이 여리고성이었어요. 그 여리고성에서부터 이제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고 있습니다. 누가? 예수님과 함께했던 제자들의 온 무리가 말이죠. 그들은 올라가면서 아마 그들의 심박수와 함께 무언가가 고조됨을 느꼈을 겁니다. 그리고 그 고조됨의 정점은 마침내 감람산 정상에서 예루살렘 성을 내려다 봤을 때 최고조로 올라갔을 거예요. 자, 우리가 이제 고대의 전쟁 영화를 보면은 항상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막 쳐들어가죠. 왜냐하면 이게 위치 에너지 때문입니다. 위치 에너지가 높은 곳에 있으면 낮은 곳에 있는 것을 점령하기 더 쉽기 때문에 예전에도 성벽을 높게 쌓고 고지대에다가 어떤 전술적인 그런 것들을 쌓아놓은 것이죠. 높은 곳에서 내려가는 게 유리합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전쟁의 개념에서 봤을 때 이거 되게 잘 그린 영화가 그 반지의 제왕 이 부에 보면은 마지막에 그 이제 우리 편 군사가 높은 곳에서 막 기병들이 타고 내려온 장면이 있거든요. 그게 엄청 스펙타클한데, 자, 그런 식으로 감람산에서 이제 온 무리가 예수님은 나귀를 타셨고 예루살렘을 향해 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여리고에서부터 고조되었던 그들의 마음이 감람산에서 정점을 찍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내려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외치는 거예요. 호산나라고. 그들은 도대체 무엇을 바라보며 무엇으로 가득 차서 호산나라고 외쳤겠습니까? 우리가 이걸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예루살렘에 기존에 거주하고 있던 사람들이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막 기다리고 있다가 예수님이 오시니까 호산나 외친 게 아니에요.
지금 유월절 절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유월절 절기를 기다리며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몰려들었습니다. 예수님의 소식을 이미 들었던 사람들, 그 소문을 들었던 사람들이 유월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에 모였겠죠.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한 제자의 무리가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제 메시아가 오셨구나, 우리의 민족을 해방시키시고 나의 염원을 달성해 주실 그분이 오셨구나라고 하는 그 들뜬 열망을 가지고 호산나를 외친 거예요. 그들은 이미 그 이전에 예수님께서 내가 예루살렘에 가게 되면 붙잡혀가지고 고초를 당하고 죽게 돼서 십자가에 달려 죽을 거야, 하지만 나는 부활할 거야, 이 말은 하나도 생각이 안 났을 겁니다. 자기 안에 자기의 소망이 가득 차 있었기 때문이겠죠. 자, 우리말 성경에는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만 예수님의 관련에 관련돼서 쓴, 특히 이제 근현대에 작성된 여러 소설을 보면은 특히 이 소설가들이 주목하는 게 열심당원 시몬이에요. 열심당원 시몬의 대사는 성경에 한 줄도 나오지 않지만 그런 극렬한 열심당원이 예수님의 중요한 제자 무리 가운데 있었다고 하는 것은 나머지 제자들도 사실은 굉장히 비슷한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확률이 높다, 그렇게 추정을 하는 겁니다. 특별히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는 어부가 많은데 어부가 괜히 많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부는 그 당시에 굉장히 착취당하는 직업군이었다는 겁니다. 세금을 이중으로 떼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어부들 같은 경우는 수확을 딱 보기 편하잖아요. 가서 보면 되니까 그 자리에서 뺏어갔대요, 그것들을. 그러니까 수탈도 많이 당하고 세리에 대한 원망도 크고, 그래서 이것들을 하고 있는 그 로마라고 하는 그런 나라에 대한 원망도 큰 집단이 어부 집단이었다. 그렇게 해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즉 예수님의 제자들의 주된 무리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그 이상으로 굉장히 과격한 민족주의자였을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런 사람들이 드디어 구약에서 예언하신 메시아, 하나님께서 오기라 하셨던 다윗의 후손, 왕으로서 모든 것을 회복하실 우리의 지도자, 권력자가 오시는구나 하고 막 소리를 외쳤다는 거예요. 이건 마치 우리나라가 이 독립을 기다리면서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던 것보다 어쩌면 더 큰 열망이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그들의 마음 속에는 온통 예수님에 대한 생각이 아니라 자기들의 독립과 자신들의 번영과 자신들의 어쩌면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그 숙원의 달성만이 가득해 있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내가 보고 싶어하는 예수님만 봤고 내가 듣고 싶어하는 예수님의 말씀만 들었어요. 십자가와 죽음과 고난은 그들의 마음속에 전혀 들어와 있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예수님 말고 다른 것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고난이 닥치자 모두 예수님을 떠나버렸던 것이죠.
자, 교회의 역사에서도 이런 경우가 참 많습니다. 예수님 말고 다른 것으로 가득 차 있었던 사람들 말이죠. 그런 사람들이 교회 역사를 어떻게 만들어 왔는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사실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 교회 흑역사는 굳이 뭐 언급할 만한 가치가 없을 정도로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저는 한편으로는 이 코로나 시대가 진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에게 주신 축복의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더 이상 교회를 통해서 사회적 성공을 거두려고 하는 자들이 교회 다니지 않아요. 왜냐하면 교회를 다니는 것이 오히려 불리한 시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정치인들은 교회 다닌다고 하면 표 떨어집니다. 그가 신앙이 좋다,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사람이라는 소위 말해 낙인이 찍히면 지지자들이 등을 돌려버립니다. 저 교회 다니는 것들. 이거는 신기하게도 보수 지지자, 지지자들이나 진보 지지자들이나 동일하게 나타나더군요. 교회 다니는 사람은 다 싫어해요. 다 싫어해요. 우리한테 다 미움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전처럼 어찌 보면 정말 이제 예전 되면은 유력한 정치인들이 교회 정말 많이 기웃기웃거렸습니다. 내가 권사임네 집사임네 한 분들 정말 많았죠. 근데 많이 줄어들었어요. 진짜 많이 줄어들었어요. 전 이것이 오히려 한국 교회에게 주신 주님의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쭉정이는 가라 이거예요. 지금은 어쩌면 영적 다이어트의 시기인 것 같아요. 그렇게 예수 아닌 다른 것을 기대하고 온 사람들이 떨어져 나가는 시간 말이죠. 바꿔 말하면 우리는 이 시간 내 마음속에 예수 아닌 다른 것으로 혹시 채워져 있는 것은 아닌가, 그것을 돌아봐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마태복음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 절 말씀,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저는 처음에 이 말씀이 너희가 남들 비판하면 그 비판이 부메랑이 되어 너희의 삶을 옥죄이게 될 거야 라는 정도로 읽었어요. 이것이 이 본문 말씀의 표면적인 의미라면 저는 최근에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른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어쩌면 이 말씀은 내가 누군가를 비판할 때, 내가 누군가의 어떤 것을 지적할 때 사실은 그 부분이 내 마음속에 무척 걸리기 때문은 아닐까라고 말이죠. 예를 들어 저는 무례한 사람을 싫어합니다. 뭐 무례한 사람 좋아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냐면서도 특히 무례하게 운전하는 사람들 싫어합니다. 거칠게 운전하는 사람들, 양보 안 해주는 사람들, 막 그런 사람들 싫어해요. 그런, 그러다 보니까 누가 그런 기미가 보이면 제가 거기에 민감하게 반응하더라고요. 그거에 대한 생각이 제 안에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누군가의 행동이 되게 꼴보기 싫을 때가 있잖아요. 그 꼴보기 싫은 게 탁 걸릴 때가 있어요. 그건 사실 내 마음속에 어떤 그 꼴보기 싫음이라고 하는 어떤 형상, 상, 이미지가 채워져 있기 때문에 계속 그게 눈에 들어오고 그게 걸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옛날 뭐 표현대로 뭐 눈에는 뭐만 보인다고 내 안에 가득 차 있는 그것이 결국에는 자꾸만 그런 것들로 걸리게 만들고 그런 걸림 때문에 내가 스스로 힘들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내 마음속에 무엇이 채워져 있는가, 나는 어떤 것에 결핍을 느끼고 있고 혹은 어떤 것 때문에 분노하며 어떤 것 때문에 짜증이 나는가, 이런 것들을 스스로 돌아보지 않으면 우리는 계속해서 그런 것들로 넘어지거나 혹은 그런 것들로 고초를 겪을 확률이 높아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내 안에 있는 것들을 자꾸만 없애고 그 빈자리에 예수의 영으로 가득 채우려고 하는 노력을 게을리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자, 이 본문 에베소서 안에 예수의 영으로 충만해지는 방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성령님께서 우리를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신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죠. 이게 무슨 뜻이냐? 우리가 성령님의 임재를 구한다고 하는 것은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그 뜨거운 불같은 임재로 우리 마음속에 가득 차 있는 것들을 태워주신다는 겁니다. 잘못된 것들, 그릇된 것들, 비뚤어진 것들을 성령님께서 태우고 바로 잡아주세요. 이것은 마치 구겨지고 찢어져 있는 그런 쇠종이를 다시 한번 용광로 속에 집어넣고 그것을 뚱땅뚱땅 뚱땅 연단해가지고 이제는 구멍이 없는 그릇으로 깨끗한 대야로 다시 만드시는 것을, 제조하시는 것을 뜻합니다. 이제 그렇게 제조된 우리의 영혼의 그릇 안에 무엇이 필요하느냐? 바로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필요한 거예요. 이제는 그 그릇이 고정되었고 그 그릇이 완성되었으니 거기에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해지는 것. 이렇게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해지면 어떻게 되느냐? 바로 요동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 이 이상의 내용을 다시 정리하면 이와 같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임하시면 그 뜨거운 성령님의 은혜가, 성령님의 손이 우리의 영혼을 교정하세요. 우리의 영혼의 영혼을 이제 그릇으로 만들어 가십니다. 기존에 내 안에 가득 차 있던 여러 가지 것들을 태워버리세요. 그러면 그 빈자리에 무엇을 집어넣어야 되느냐? 바로 그리스도를 향한 지식과 말씀을 향한 열정과 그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 대야를 가득 채우는 겁니다. 그 대야를 채웠으니 대야의 무게가 올라갔을 거 아니에요. 무거워졌을 거 아닙니까? 그 무거워진 이제 그 내 영혼의 그릇을 누가 와서 흔들린다고 해서 그게 뒤집어지지 않게 되는 겁니다. 마치 예루살렘 성전을 지을 때 솔로몬이 감히 셀 수 없는 엄청난 구리로 거대한 그 제사장들이 손을 씻을 대야를, 물동이를 만들었듯이 그렇게 거대한 것을 만들어 놓으면은 사람 한 명이 와서 그걸 흔들어 봤자 흔들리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영으로 충만해지고 예수님의 영으로 가득 채우는 방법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성령님의 임재를 구해야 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말씀을 향한 열정이 생기고요, 기도를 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생기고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우리의 예배를 방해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사실 이 아침에 딱 눈을 떴을 때 아, 예배 드리러 가야지 하면서 기쁜 마음이 충만하게 일어나는 사람보다 아, 귀찮아, 아, 짜증나, 아, 신경질나, 이런 사람이 더 많아요. 그리고 오다 보면은 딱 눈 떠서 교회까지 오는 모든 순간들이 순조롭게 진행됩니까? 뭔가 차를 뺄 때도 안 빼, 그 앞차가 이상하게 가로만져가지고 할 때도 있잖아요. 저 예전에 이제 전도사 시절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새벽 네 시였어요. 그때 저희가 출근 시간이 새벽 여섯 시 반이어가지고 교회 출근 시간이 제가 살던 집에서 다섯 시에 출발해야 됐습니다. 오십, 한 시간 정도 걸렸거든요. 저기 광장로에서 일산까지 가려면. 그래서 이제 다섯 시에 딱 나갔는데 제 앞에 누가 불법 주차를 해놓은 거예요. 막 늦으면 안 되니까 막 심장은 타들어가고 전화 안 받고 막 진짜 입에서 그냥 막 육두 문자가 튀어나오는 거예요. 주일날 아침 새벽에. 결국에 이제 그 사람이 나와가지고 이제 차를 빼주긴 했는데 늦었죠. 뭐 사정을 설명하긴 했습니다만 막 이 분노가 여기까지 차오르는 거예요. 자, 우리가 그런 뭐 극단적인 예가 아니더라도 주일날 모든 것들이 내 눈을 뜨고 예배를 드리는 순간까지 순조하게 진행되는 게 아니라 꼭 내 마음을 건드리는 사건들이 일어나잖아요. 그럼 예배 드리고 싶지 않아요. 귀찮아요. 그냥 아이 모르겠다, 나 집에서 그냥 영상으로만 예배 드리련다, 그런 마음 들죠. 움직이는 건 귀찮은 거고, 귀찮다 보면 여러 가지 일이 벌어지고 여러 가지 일을 벌어지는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 한 사건들이 날마다 일어난다고요.
그렇게 날마다 일어나는 그런 일들에 내가 요동하지 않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냐? 내 영혼의 그 그릇을 키우고 그 키운 그릇 안에 주님의 영으로 가득 채워질 때 우리는 요동하지 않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요동하지 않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내 삶의 조건과 환경과 관계없이 예배를 멈추지 않는 사람입니다. 내 삶의 조건과 환경과 관계없이 기도를 멈추지 않는 사람입니다. 내 삶의 조건과 환경과 관계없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을 향한 그 마음이 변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는 것이죠. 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거나 혹은 내 마음이 평안을 위해서 그렇게 예수를 이용하는 자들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으로 충만하기 때문에 내 삶이 고난에 처하든 가난에 처하든 혹은 신경질나는 일이 일어나든 분노한 일이 일어나든 그런 것과 관계없이 주님만을 바라보며 예배드리고 주님만을 바라보며 말씀을 읽으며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장성한 사람들, 바로 그런 사람들을 주님께서 찾으시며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기를 누구보다도 간절히 바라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예수의 영으로 가득 차서 세상의 온갖 풍조로부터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될 때 우리 안에 무엇이 생기느냐? 바로 영원토록 변하지 않는 천국의 소망이 가득 채워지게 됩니다. 그 천국의 소망을 바라보며 이 지상에서의 삶을 열심히 살아갈 수 있는 내적인 힘, 영혼의 힘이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이런 소망을 가득 품고 살라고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권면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 말씀 우리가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사랑하는 천안광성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예배를 함께 드리고 계신 귀한 주님의 자녀 여러분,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기 위해서 먼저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이미 기존에 가득 채워 있는 여러 가지 불순물들을 모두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우리의 영혼의 그릇이 이제 비워지고 그 비워진 곳에 주님의 마음으로 가득 채워지고자 하는 열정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 안에 기도와 말씀과 예배로 예수님의 것들을 가득 채워가십시오. 그렇게 예수님의 것들로 가득 채워갈 때 우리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게 될 것이며 더 이상 세상의 풍파 따위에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하늘의 소망을 갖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영으로 충만한, 예수님의 마음으로 충만한 그 한 사람이 되어 내 삶에 마치는 그 순간까지 이 소망의 길 끝까지 잘 걸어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찬양 부르신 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충만이라는 찬양 함께 찬양하겠습니다.